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우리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주님을 따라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 가정을 택하셨으니 우리도 결단하여 언제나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으로 의롭게 되고 주님으로 선하게 살며 거룩하게 살며 하나님 영광의 열매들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믿음 충만케 하시고 치료와 구원 회복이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간구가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응답하옵소서. 주여, 교회 건축예물 김희두 집사님, 허영순 권사님 또 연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 자녀 자손들의 삶, 가정의 삶이 고귀하고 거룩하게 세워져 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11조 예물을 열납하사 아버지 우리 대윤이 앞길 열어주시고 승리케 하시고 풍성한 응답으로, 꼭 풍성한 응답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은 여사 하늘의 복 땅의 복 또 자녀의 복으로 충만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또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또 새벽기도 용사들과 우리 명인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풍성히 임하고 충만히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5장 32절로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2절로부터 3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유다와 실라와 선지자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기.
아멘. 이 신앙은 뭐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했다는 거예요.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를 내가 택해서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인도해야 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네가 죄악의 종으로, 애굽의 종처럼 죄악의 종으로 살던 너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보혈과 생명으로 너희를 구원하여 낸 네 하나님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나를 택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택하셔서 어떻게 했어요? 맞바꿔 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그래서 생명을 주셔서 맞바꿨단 말이에요. 그 생명으로 덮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뭐냐? 우리는 그 생명으로 맞바꾸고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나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살기를 결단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항상 예배, 왜 예배 또 드리고 왜 교회 나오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내 마음과 영혼이 결단하는 거예요. 뭘 확인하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인하고 그분이 나를 택하였지. 더 멀리 가면 갈대아 우르에서 너희 조상을 인도하여 낸 여호와다. 그리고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를 내가 구원하여 낸 여호와다. 그러니 나를 믿어라. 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굴 보내셨어요? 이제 누구도 핑계치 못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나를 선택함으로, 예수님도 나를 택하심으로 기꺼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니 우리도 그 은혜대로 산단 말이에요. 바로 그게 32절에 유다와 실라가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한 일이에요. 이제 이방인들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구원을 어떻게 할 것이냐? 더 결단하라는 거예요. 아니, 나 이거 왜 이러셔? 나 7살 때부터 믿었어. 아, 그거와 상관없어요. 지금 또 결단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지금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고백이 달라요. 아, 이거 왜 이래? 30년 전에 당신 사랑한다고 했잖아. 뭘 또 필요해? 그게 넘어서는 거예요. 자식들도 고마워, 사랑해 해보세요. 그럼 똑들음해도 저도 고마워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어떻게 돼요? 자기가 먼저 고마워, 엄마 고마워, 이렇게 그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에이, 뭘, 나는 그냥 사는 거야. 우리 한국 남자들의 제일 특징이 뭐예요? 나는 그런 말 못해. 그러면 화도 내지 말고 뭐라고 찌르는 말도 하지 말아야지.
왜, 나는 그런 말은 못해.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조국의 땅에서 살면서 제가 제일 신기한 게, 뭐 갱년기가, 남자들 갱년기 어디 있어요? 죽을 때까지 불굴의 의지로 아내와 자식들 뼈 다 닳도록 지켜야지. 아니 내가 뭐 마음이 뭐 그럴 새가 어디 있냔 말이에요. 또 하나가 뭡니까? 나는 사랑한다는 말 그런 건 못해요. 아니 그러면 아예 아내가 상처되는 말을 말하지를 말아라. 아니 아멘, <laughs> 아멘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좀 하면 좋겠다. 오늘 똑같아요. 뭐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다는 것을 오늘 또다시 결단하는 거예요. 안 믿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 제게 힘 주셔서 오늘도 눈을 부릅뜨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사랑하는 아내 남편을 서로 축복하고, 이곳에 있든 멀리 있든 우리 자녀들 주님 반석에서 샘물 나듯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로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들은 게 뭐냐, 반석에서 샘물 난대요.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해주시고. 반석이 우물 구멍인가 <laughs> 물 구멍인가? 반석이라는 것은 샘물이 날 수 없어요. 그런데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반석 인생도 샘물 나고, 더 쉽게 말하면 돌짝밭에서도 열매 맺고, 거기 가득한 거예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 예수의 생명이 보태지니까 살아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 보면 너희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맨날 돌짝밭 어떻게 해요? <laughs> 가시덤불 어떻게 해요? 아유 이것도 어떻게 해요? 그러지 말고 우리의 확신이 뭐예요? 덥든 춥든 주님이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아내 사랑이 조금 부족하든 남편 사랑이 조금 부족하든 예수 사랑으로 앞길이 열리고 풍성한 열매 맺으리라. 부모 사랑이 부족하다고 해서 울고 있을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더 풍성하시다. 아멘입니까? 레아를 보세요. 아니 남편은 라헬만 좋아했다는데 어떻게 여섯 아들하고 딸을 낳는지 몰라요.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제일 신기한 게, 목사님 우리 남편은 남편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들만 셋 낳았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구나. 가는 곳마다 나는 남편 사랑은 아예 없는 여인입니다 하는데 자식은 셋이나 다섯 낳았어요. <laughs> 그리고서 늘 한탄하고 짓눌려 살아요. 저도 불쌍하니까 기도하잖아요. 그럼 주님 방법은 똑같아요. 부모 사랑 못 받았거든 하나님인 내 아버지 사랑을 받고 사는 것이요.
아내 남편의 사랑을 덜 받거든 예수님 사랑이 오히려 더 크게 보이고 충만해져서 그 사랑으로 사는 것이요. 아멘입니까? 원수되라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할 때마다 퍼주는 거죠. 예수님 사랑으로. 우리 아들, 딸이 속상하게 합니다. 오, 예수님 사랑이 필요하구나. 아, 해라. 아버지 하나님, 이 아들을 어찌합니까? 이 딸을 어찌합니까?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래, 네 힘으로 네 인생 살 수 없다면 하늘에서 너를 보내시고 택하신 분이 있으니 주 예수여, 주님이 살게 하옵소서. 성경을, 나여 성경을 봐라. 소경이 눈 못 뜨고 저렇게 사는데 예수님 만나 눈을 뜨지 않는가? 38년 전 베데스다 연못가에 그 사람이 물가에 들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 만나 회복되지 않는가? 실로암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오늘 우리 자녀들 주님 반석 만나 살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 직장, 사업, 내 인생 예수님 만났으니 이왕 주님 만난 인생 더 보배롭고 고귀하게 열매 맺어 주님 증거하고 싶습니다. 일마다 때마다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께서도 오냐 하고 퍼질러고 하는데 얘가 어떻게 해요? 조금만 바람 불면 하고 조금만 뭐 하면은 비틀비틀하고 그러다가 그냥 제주 세 바퀴씩 도니, 이거 주님의 은혜 받을 새가 있어야죠. 담대해야 돼요. 나한테 얘기하면 돼요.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이 더 역사하시고 복의 복을 다 하실 거예요. 오히려 주여, 나는 이 황폐함과 같은 가운데에도 손을 높이 들어 주님을 찬양하겠나이다. 어떤 때는 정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그 다음에 주여 믿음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한 다음에 목회자가 할 일, 성도들이 할 일 뭐, 아버지 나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이 땅을 살리소서. 저도 우리 성도들 좀 살리소서. 정 안 되면 어떻게, 하나님 저를 죽이셔도 좋사오니 주여 제 생명 받으시고 우리 성도들 살려주시고, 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네? <laughs> 저 사람이라고 그러시는지. 목회자의 방법, 또 우리가 아버지 어머니 됨의 방법, 우리 가정을 살아라, 우리 교회를 살아라 하는 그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예수여, 예수여, 주님도 생명 주셔서 우리를 살리니 주의 생명으로 우리가 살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늘 그 고백 속에 우리가 세움받는 역사 있기 바랍니다. 결론이에요. 신앙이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건져내었다. 구약부터 들려온 말씀. 갈대아우르에서 내가 너를 끌어냈어. 너를 인도했어. 아브라함아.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를. 구약 성경 보세요. 맨날 하는 말이 애굽의 종되었던 너희를, 에? 내가 해방시킨 내가 여호와야. 구원해준 여호와야. 그리고 그 주님이 예수님 보내셔서 누구나 주님으로 구원했다. 바꿔치기예요. 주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이제 결론이에요. 뭐예요? 너는 어떡할래? 너 예수님을 선택할 거냐 오늘? 누구든지 힘이 하게라도 선택하면 생명의 역사가 다 일어났어요. 어떤 병자, 어떤 귀신 들린 자, 어떤 상처받은 자도 예수여 예수여 하면 그 주님이 들어와. 나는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어. 나는 네 안에, 네 안에는 내가, 너는 내 안에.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자, 또 예수님 안에 내가 있는 자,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열매 주신다. 그 역사로 또 이기고 거두고 축복받는 응답 있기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은사 잘못 받으면 뭐만 봐요? 남의 부족함만 봐요. <laughs> 성경 드립다 읽고 제가 한 30번 더 읽었을 땐가 35번쯤 될 땐가 보니까요, 그때 제 나이가 21살인데 사람을 보면 뭐가 잘못됐는지 느껴져요. 제 개인적으로. 그게 좋은 게 아니죠. 그리고 어떤 집들을 보면 저 집은 뭐 때문에 안 되는구나 하고 느껴져요. 그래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한 6개월쯤 지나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아, 복을 받아라. 너는 눈만 하나님 눈을 가졌구나. 성경 읽어대서. 그러니까 성경 읽고서 성경 말씀에 깨어서 비춰보니까 이 세상은 전부 다 찌르고 욕하고 잘못되고 부족한 것밖에 없어요. 그럼 누구 마음만 상해요? 내 마음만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해 주셨어요. 너 성경을 보면서 은혜를 받아라. 사랑을 받아라. 나의 은혜를 받아라. 그 뒤로 아버지 하나님, 이 못된 눈을 뽑아 주옵소서. 나도 하나님 마음에 들도록 살지 못하면서 눈만 말씀으로 그냥 저거해서 이 사람은 이게 잘못됐고 이건 저건 저게 잘못됐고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그렇게 하세요? 아니요. 악인이 죽는 것을 내가 조금인들 기뻐하랴. 돌이켜 하나님 앞에서 생명 얻기를 귀하게 생각하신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꼭 그 은혜로 오늘 또다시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 교회가 살아나라. 우리 가정아 살아나라. 그럼 나머지는요, 내가 말 못해요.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자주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너무 잘못하면 하나님 욕이 된다고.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극동방송 이런 거 10시 반쯤에 기도 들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암병이 입의 병, 장의 병, 무슨 병, 무슨 병, 암병이 걸리고 손해 관절염, 또 고혈압, 당뇨, 또 췌장의 병, 오만 병이 걸려 시달리고, 또 그 너머를 보면 지금 아버지가 또 아프고 형제는 쓰러지고 뭐 오만 얘기하면서 또 먹고 살지도 못한대요. 그 줄줄이 없다 보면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 뭐 하시나? 아시겠어요? 기도도 잘못하면 하나님 뭐 하시나? 그러면 거기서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도와, 잘못하면 하나님 뭐 하시나? 잘못 기도하면은 그러면 도대체 이렇게 이 지경으로 다 죽어가도록 하나님 뭐 하셨나? 잘못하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오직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 주님이면 삽니다.
아멘.
그리고 더 뭘로? 내 형편천지를 한탄하는 게 아니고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아멘.
아버지 주님이면 됩니다.
아멘.
우리 아들, 딸이 자기 인생을 자기가 못 산다면 주님이 90% 채워서 모세처럼 하나님 세워주세요. 다윗처럼 세워주세요. 에스겔처럼 세워주세요. 성령의 역사서. 요나 같은 자도 사는데 아멘입니까? 정 안 되면 성경에 여기저기 다 긁어 모으란 말이에요. 요나 같은 자도 사는데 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딸은 못 삽니까? 내가 더 기도하겠나이다. 주여 역사하옵소서. 기도하다 보면요, 우리 아들 딸도 맨날 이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느 날 뭐예요? 아빠, 나도 이제 믿음으로 살겠어요. 저 변했어요. 아멘입니까? 우리 집도 사나운 친구 있었는데 더 열심히 기도했더니 어느 날 와서 그러니, 아빠 이제 나 착해지기로 했어요. 그 착한 게 뭔데? 믿음으로 살기로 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지난주 교회 나오잖아요. 아멘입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됐다고 마는 게 아니고 달리는 데에 날개 달거라. 예수여 더 복 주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반드시 역사 일어나고 축복이 일어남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꼭 우리는 분명한 것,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다. 당신과 당신 가정이 하나님의 것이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는 내 것이라. 너의 가정은 내 것이라. 네 교회는 내 것이라. 이미 선언하셨는데 이제 우리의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 나도 주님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생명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모든 것입니다. 오셔서 나를 살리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의 열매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